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적 리뷰로 텟포라는 복어를 알아보겠습니다. 레제로 등반하다가 만나게 되는 적인데 어떠한 능력이 있는지 알아보자고요. 그 전에 영상 찍는 냥코 14.6 기준 냥코에는 다음과 같은 복어들이 존재합니다. 물론 추가로 다른 속성 복어들이 등장할 확률은 매우 높지만 현재 버전 기준으로는 이렇게 3개뿐입니다. 이러한 복어들 큰 특징으로는 히트백 숫자가 매우 높기 때문에 살짝만 스쳐도 바로 히트백 되어서 돌격한다는 거. 각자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가볍게 봐주시고요. 텟포, 속성은 빨간 적, 능력은 공따, 공격력 다운을 겁니다. 공격에 맞으면 50% 확률로 5초간 75% 공격력이 내려가네요. 어허, 무서운 적. 그리고 범위 공격, 전방위 공격을 합니다. 그럼 실전에서 만났을 때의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첫 등장은 레제로 21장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나옵니다. 그것도 첫 등장부터 2.5배율이에요. 스펙은 다음과 같고 배율이 들어가서 살짝 까다로울 수 있어요. 그리고 50% 확률로 공따가 걸리지만 75% 공격력 다운이 되기 때문에 조금 귀찮습니다. <laughs> 그리고 역시나 히트백은 400이라서 살짝만 스쳐도 다시 공격한다는 거. 뭐 복어들의 특징이지만 요런 건 정말 극혐이네요. <laughs> 아무튼 잘 써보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주의할 점으로는 인식 사거리가 150에 범위로 350까지 때린다는 거 조심하세요. 그래도 직접 싸워보면 생각보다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공따 걸리면 우리 편 화력이 확 내려가니까 요런 공따 조심해서 클리어해보세요. 자, 오늘은 냥코 14.3 버전에 등장하게 된 텟포를 리뷰해봤습니다. 다행히 공따 매즈는 50% 확률이라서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더군요. 아무튼 참고하세요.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이디님이 보내주신 팬아뚜, 제목은 초악수 악마네. 같이 감상해 볼까요? 이야, 악마 플러스 초수 버전의 꼬마 넬입니다. 스펙은 다음과 같은데 설정을 매우 자세하게 적어주셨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디자인도 꼬마넬의 악마 버전답게 캬, 진짜 살아있습니다. 만약에 냥코에 진짜 요게 생긴다면 열파 카운터를 하니까 흑슬리로 잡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봅니다. 멋진 디자인의 초악수 악마넬 팬아트 감사해요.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